엄니? 뭐 사시려고요?
이거 우산 겸 양산.
아, 우산 겸 양산. 여기 작은 거 보고 있어요.
핸드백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응. 아, 핸드백에 넣으려고. 골라보십시오. 무게 가벼워요?
예, 가볍습니다.
엄마 어떤 색깔 좋아해요?
고르고 있는 중이에요.
고르고 있는 중이에요.
예. 이거 얼마야? 5,000원인데.
5,000원 다이소니까.
5,000원인데. 하나 사보자, 일단.
아, 그래요. 그걸로 픽?
예, 이걸로.
오케이. 그거 다이소에서 산 우산이죠?
네, 네, 우산 겸 양산이에요.
아, 우산 겸 양산.
네.
가벼워요?
네, 가볍게 좋아요.
한번 펼쳐보세요. 아유, 색깔도 이쁘네. 오케이. 한번 다시 접어보시고, 근데 사이즈도 괜찮고, 어깨 다 들어가네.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이게 작아서 가방에 넣으려고, 작은 가방에 넣으려고, 접어보세요, 이제.
예. 이어볼까요?
네, 넣어보세요.
좋아요.
좋아요.
네. 네, 딱 들어가잖아요.
네. 딱 들어가고, 외출할 때 그러면 가지고 다니십시오.
네, 네.
비가 오나, 해가 나나.
<laughs> 아, 네.
네, 오케이.